안녕하세요. 머니투게더 김플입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빨리 왔는데요. 왜? 지난주에 기획재정부에서 좀 기다렸던 이천이십삼 년 세법개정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저희 웰스에듀의 그 자산관리 전문가이신 조재영 부사장님을 모시고 어떤 내용이 좀 바뀌었는지 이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나눠볼게요. 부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이번에 세법개정안 나왔잖아요.
네네네.
근데 솔직히 내용 보셨죠?
네. 네, 굉장히 좀 몸을 사리고 있다 이런 <laughs> 생각이 좀 듭니다.
<laughs> 저도 사실 좀 기대했거든요.
어, 사실 굉장히 디테일한 차이가 하나 있어요.
어. 네.
뭐냐면 이천이십이 년에는 세제 개정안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세법 개정안으로, 그러니까 너무 많은 부분을 다루지는 않고 일정 부분만 일단은 좀 고치겠다라는 속내가 좀 드러나 있는 게 저 세제 개정이 아니라 세법 개정이라는 요 차이도 있습니다.
오, 네. 네네. 아, 네. 음. 아, 이런 디테일한 면도 있네요.
네네. 예.
음. 자, 그래서 오늘 사실 너무 많은 내용을 다 전반적으로 다루긴 좀 어려워서요. 제가 부사장님한테 우리 쪽 이제 보시는 분들 관심 있으실 만한 것만 좀 추려서 부탁 좀 드릴게요.
네네. 네, 사실 뭐 신문에 굉장히 많이 나오고 언론을 많이 탄 것은 이제 증여세 관련된 거, 결혼하면 뭐 일억 고 얘기지만 사실 그거 해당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쵸. 음. 네네네. 음.
그래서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이 가장 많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실 것 같은 부분을 크게 세 가지로 압축을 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원래 이 세 가지 꼽는 게 또 유행 아닙니까?
네네, 맞아요.
삼삼삼.
음.
예, 그래서 먼저 첫 번째 카테고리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첫 번째 카테고리는요, 어, 지금부터 준비해야 되는 연말정산입니다.
음, 맞네요.
네. 연말정산 작년에 좀 많이 받으셨습니까?
못 받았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네.
아, 저는 많이 받았는데.
부럽습니다.
<laughs>
아, 이거, 이게 미리 준비를 해야 돼요.
네네네.
음.
그래서 연말정산을 어떻게 하면은 더 많이 돌려받을 수 있을 것이냐, 요거 지금부터 준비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요 내용은 그래도 좀 재밌습니다.
네네.
한번 보시죠.
네.
첫 번째 내용은요. 어, 장기주택 저당 차입금. 이거 뭐 영어로 표현하면 이제 모기지라고 하죠.
음. 네.
예, 집을 담보로 맡기고 장기에 돈을 빌려서 갚아나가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이자 갚는 금액에 대해서는 소득공제를 해줘요.
네. 음. 네.
예, 이게 얼마까지 지금 소득공제를 해주냐면요, 삼백만 원에서 최대 천팔백만 원까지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어. 네.
요거는 무주택자 또는 일 주택인 근로자인데 주택이 기준시가로 오억 원 이하인 경우에요.
음. 그니까. 그쵸, 그쵸.
자, 희소식입니다.
음.
이 공제 금액이요, 대폭 늘어납니다. 예, 그래서 얼마냐면 최저 육백만 원부터 이천만 원까지.
음. 네.
그래서 네네.
오, 공제한돈 많이 늘었다. 네.
그래서 아마 오늘 이 프로그램은 저희 얼굴보다는 이 화면 위주로 많이 나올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네네.
예, 최대 이천만 원까지도 받을 수 있다라는 거.
음, 네.
그리고 중요한 거, 집값이 많이 올랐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따라서 기준시가도 올라가죠.
네. 네.
그래서 오억 원 한도가 아니라 이제는 육억 원 한도로 늘어났습니다.
음, 기준 시가 육억 원 한도라면은 시가로 다 맞진 않겠지만 한 어느 정도 될 거라고 예상하세요?
네. 네. 네네. 대략 한 팔억에서 구억 정도까지는 해당이 될 것 같습니다.
팔억에서 구억 정도. 음, 그렇네요.
예.
음.
그래서 요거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 일월 일일 이후 어, 취득하는 분부터 적용이 됩니다.
네.
이 주택은.
네.
예. 그래서 요거 잘 생각하셔서 이제 집 사서, 근데 요새 뭐 내 돈 주고 집 사는 사람 거의 없잖아요.
네. 없죠.
다 은행에서 빚을 내서 요걸 갚아 나가는데 소득공제 받으면 뭐 좋죠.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여기서 약간 또 보이는 것도 상환 기간이 길면 길수록 공제 되게 더 큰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최소 십 년인데 이게 십오 년 이상이 되면 공제 금액이 크다는 것은 뭐 여러분께서 잘 감안을 하셔서 아마 뭐 길게 빌리면 좋지 않을까요?
음. 그렇죠. 네. 음.
예, 예, 예.
맞습니다. 지금 이자 부담 힘들어가지고요. 길게 빌릴 수밖에 없어요.
네네.
음.
자, 그럼 그 연말정산 소득공제해 주는 거 외에 두 번째 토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주택청약종합저축. 아, 발음이 좀 어려운데요.
음. <laughs> 네.
김 대표님 가입하셨습니까?
그럼 당연하죠.
어, 뭐 무주택 세대주면서 총 금액 칠천만 원 이하인 근로소득자들은 음. 납입액의 사십 퍼센트를 근로소득 금액에서 공제를 받습니다. 즉 연말정산에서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음. 네.
어, 현재 얼마까지 세도, 소득공제 대상이냐면 연 이백사십만 원.
음.
그러니까 한 달에 이십만 원. 그래서 대부분 이십만 원씩 넣고 계세요, 실제로.
그렇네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근데 요거를 이제 이십오만 원씩 넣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왜냐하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이후 납입하는 분부터는 한 달에 이십오만 원, 연 삼백만 원까지 소득공제를 해줍니다.
네. 음. 삼백만 원씩. 음. 음.
소득공제가 늘어나는 것은 그만큼 이제 빼주는 금액이 늘어나니까 세금이 줄어든다는 거죠.
늘어나는 거죠. 음. 음.
아주 괜찮은 내용입니다.
그렇죠. 음.
자, 세 번째로 넘어갑니다. 세 번째는요. 예, 전통시장 및 문화비 사용분 신용카드 소득공제율을 한시적으로 상향합니다.
음. 네. 한시적으로.
네네.
네.
자, 이거 뭐냐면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신용카드 쓰는 거, 현금 영수증, 체크카드 쓰는 거, 소득공제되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음. 네.
그런데 정부 차원에서 요런 데서 쓰는 거는 좀 아주 바람직하니까 소득공제율을 좀 올려줄게 하는 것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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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표적인 것이 도서, 공연, 미술관, 박물관, 그리고 재밌는 거 영화 관람료.
음. 음. 네.
예, 요거는 소득공제를 많이 해주고요.
오, 네. 음.
그 다음에 전통시장, 뭐 재래시장이라고 표현하죠.
네. 그렇죠. 음.
그리고 이제 대중교통 사용하는 거, 요런 부분들을 소득공제율을 조금씩 더해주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런데 이 부분을 좀 강화했어요.
네.
그래서 영화 많이 보십니까?
아, 코로나 때 많이 안 봐가지고.
바로 그겁니다.
그죠?
지금 우리나라 영화 컨텐츠 산업이 굉장히 부흥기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극장 산업은 굉장히 힘들고 있어요.
어. 음. 아, 그렇네요.
그래서 오티티로만 보지 말고 극장 가서 봐라 이거예요.
음. 그렇죠. 어.
그래서 영화 관람료를 사월 일일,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네. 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일일부터 올해 말까지 사용한 거에 대해서는 무려 사십 퍼센트를 소득공제해 줍니다.
네. 오, 하반기에 영화 많이 보러 다녀야겠어요. 어.
그러니까 만약에, 어, 요새 티켓 값이 좀 비싸서 만약에 만 오천 원이다.
네. 네.
그럼 사십 퍼센트면 육천 원을 빼줍니다.
오.
그러면 구천 원 내고 보는 꼴이 되는 거죠.
음, 음.
괜찮죠?
네.
그래서 영화 관람료 사십 퍼센트 공제해 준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 요새 그 코로나 때문에 역시 또 힘들었던 게 다들 이 온라인으로 쇼핑하니까 특히 누가 힘-, 그렇죠.
네. 그렇죠. 시장 안 가죠. 음.
재래시장이 힘들었습니다.
음.
그래서 전통시장 역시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 음. 사용분에 대해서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공제를 해줍니다. 예.
오, 이게 바로 올해 지금 적용받을 수 있는 연말 정산이네요.
맞습니다.
이거 바로 활용해야겠는데요?
네네네. 그렇죠.
어, 그렇네요.
지금부터 달려가십시오. <laughs> 예. 시장은 어디서 보자? 재래시장에서 보자.
그렇죠.
어, 놀 때는 어디서 영화 보자?
영화, 영화관에서.
극장에서 보자.
예.
예.
음.
요런 것들을 이제 좀 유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조금 부담 없이 영화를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조정을 해준 겁니다.
그쵸, 그쵸. 음, 음. 네네.
예, 그래서 특별히 기본적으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공제해 준 것을 십 퍼센트씩 업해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공제는 올해 말까지니까 가급적이면 올해 말에 집중적으로 좀 소득공제를 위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카테고리를 마무리를 하겠고요. 이제 두 번째 카테고리를 말씀드릴 텐데요. 요거 해당되시는 분들이 안타깝지만 우리는 안 됩니다. 예. 뭐냐, 예.
슬픕니다. 네.
바로 청년 우대 계좌입니다.
네.
청년, 제가 보기에요.
네.
이번 정부가 이 청년에 대한 사랑이 좀 지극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청년에 대한 그 뭐 금융상품이라든지 세제 혜택을 상당히 많이 만들었는데요.
네.
요거를 음, 뭐랄까 조금 보완해주고 좀 확대해주는 요런 내용들이 좀 많이 담겨 있습니다.
음. 저도 마음은 청년인데. <laughs> 그죠?
<laughs> 저는 소년입니다.
어떻게 안 될까요? <laughs> 어떻게 안 될까?
<laughs> 자, 그럼 청년 관련된 계좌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청년 도약 계좌라고 요새 뉴스에서 많이 나왔을 겁니다.
네.
이게 유월 달에 이제 도입이 된 제도인데요.
음. 네.
요번에 그 정부 공약사항이기도 했습니다.
어, 네네.
그래서 매월 최대 칠십만 원까지 가입을 하면 지금 각 은행에서 이 청년 도약 계좌에 대한 이자율을 어, 서로 이제 발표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높게 발표를 해주면서 이 메리트를 점점 더 높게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는 상품인데요.
음. 네. 네. 오, 네. 음. 네.
음. 요게 청년 도약 계좌가 제일 지금 핫한 계좌고요.
음.
여기 당연히 뭐냐면 이제 이자율을 더 많이 특별히 음. 청년에게만 주는 컨셉입니다.
네. 음.
그 대신 그 금액이 얼마까지라고 한 달에 칠십만 원. 예, 예, 예.
칠십만 원까지. 와, 근데 칠십만 원 저축하는 게 사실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저렇게 열심히 저축하면 어느 정도 기간 지나면 시드머니를 만들 수 있게끔 도와주는 계좌네요, 보니까.
그렇죠. 그래서 목표는 이제 오천만 원 만들기 계좌, 뭐 요거를 이제 타겟팅을 했는데 뭐 이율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오, 그쵸. 네. 음, 네네.
자, 두 번째는요. 청년형 소득공제 장기 펀드입니다.
음.
그러니까 딱 그 제목에 다 나와 있습니다.
네.
청년이 가입하면 소득공제를 해주는데 그 대신 조건이 있다.
그쵸. 음. 음.
얼만큼 해라? 장기 동안 투자를 해라 라는 겁니다.
음. 그쵸. 근데 이거 궁금한 게 청년이라고 하는 거에 대한 나이 기준이 정확히 나와 있네요.
네.
그죠?
네.
만?
만 십구 세부터 삼십사 세까지. 예, 여기를 이제 청년층으로 보고 있고요.
음.
그래서 이백사십만 원 소득공제를 해주는데요.
네.
장기 투자에 대한 습관을 청년들에게 드리기 위한 요런 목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음.
세 번째 청년 계좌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청년우대형 청약통장입니다.
음.
청약통장 뭐 아까 말씀드린 그거잖아요.
아까 말씀드렸죠. 소득공제.
예.
네.
그래서 역시 만 십구 세에서 만 삼십 세까지 연소득 삼천육백만 원 이하.
음. 음.
요게 과거에는 이제 삼천만 원이었거든요. 근데 요게 올라왔어요.
네네. 올라갔네요.
그래서 삼천육백만 원 이하의 소득이 있는 무주택 세대에 주는 이 청년우대형 청약통장을 가입하시면 우대금리를 일 점 오 퍼센트 더 드립니다.
음.
예.
어, 그러면 소득공제도 받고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은 금리도 일 점 오 퍼센트 더 받고 안 할 이유가 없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일거양득이죠.
그죠? 음.
그리고 뭐 아무래도 다들 집에 관심이 있으니까 하나씩들은 다 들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네네.
그런데 뭘 바꿔줬냐?
음.
사실 이 세 가지는 다 기존에 있는 상품들인데요.
네.
우선 첫 번째, 이 청년 도약 계좌에서 소득이 있는 사람만 해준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집에서 놀고 있는 청년은 이걸 안 해주겠다는 건데, 그런데 여기서 조금 보완할 사항이 생겼어요.
맞아. 음. 음, 음. 네.
자, 육아휴직 급여가 있는 경우에 요 분들은 과거에는 가입이 안 됐어요.
네.
근데 이분들도 이제 가입을 허용해 주겠다라는 겁니다.
오, 네네. 그쵸. 음.
어떻게 보면 좀 뭐 좀 보완 정도의 컨셉인 것 같고요.
그쵸. 음. 음.
그래서 육아휴직 급여가 있는 경우에는 가입할 수 있다.
음.
자, 두 번째 내용은요.
네.
그 소득연도 기준연도를 좀 개선을 했는데요.
음.
뭐냐면 지금 이제 팔월이잖아요.
네.
그러면 전년도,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에 소득 서류를 뗄 수가 있어요.
그쵸.
그런데 일월에서 칠월까지는 못 떼요.
음, 그쵸.
어, 전년도가 없으니까 이게 좀 혼선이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칠월까지는 음. 전전년도 소득 요건을 가지고 이 상품을 가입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 그렇네. 예, 기간이 너무 좀 벌어져 있네요.
그렇죠.
음.
예, 그래서, 어, 일월부터 칠월까지 아직 전년도 소득이 정확하게 나오지 않았다면 전전년도 소득을 가지고도 요 상품을 가입할 수 있다라는 게 요번에 좀 보완된 사항입니다.
음. 음, 네네.
자, 세 번째는요. 청년형 장기펀드 소득공제 전환 가입을 허용합니다.
네.
무슨 얘기냐면 그 소득공제 펀드를 가입했어요.
네. 네.
그런데 어디에 가입했냐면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걸 가입했어요.
네.
그런데 여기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삼 년 가야 혜택을 받는 거잖아요. 그런데 삼 년 가다가 어? 나 이거 아닌 것 같아 해서 이 년 반 가입하고 해지를 합니다.
음.
그러면 그때 받았던 감면세액을 추징을 하는데, 아, 내가 요거 깬 게 아니라 옮긴 거야.
네. 음. 음.
그래서 요 혜택을, 요 저 상품을, 펀드를 빼서 글로벌 투자로 가입했다.
네. 네.
또는 뭐 배당주 펀드로 가입했다.
음.
그러면 요거 두 개를 다 합쳐서 삼 년이 넘어가면 인정해주겠다라는 겁니다.
음. 음.
예, 사실 이거는 이게 맞는 거죠.
맞죠. 그렇죠.
꼭 그 상품 하나만 삼 년을 가야 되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상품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삼 년이 되면은 허용해주겠다라는 거고요.
그렇죠. 음. 음.
원래 이 청년 장기 펀드 소득공제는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가입한 경우에만 요 혜택을 줬는데요.
음.
야, 요거 괜찮은데? 한 번 더 해보자 해서 일 년을 더 연장을 해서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가입을 허용하는 걸로 좀 확대됐습니다.
음. 연장시켰구나. 네. 음.
저는 요거 아주 제대로 바꾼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하- 상품 하나만 가지고 계속 오래 간다?
그렇죠, 그렇죠. 예, 갈아탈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렇게 해줘야죠.
예, 이번에는요, 청년우대형 주택청약 종합저축.
어, 어려워요.
발음 어렵죠? 예.
예. <laughs>
요것도 역시, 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만 허용을 해줬다가, 어, 반응 좋은데?
네. 네.
청년들이 좋아하네.
네.
많이들 가입하네.
음.
어, 저도 가입하게 해주세요. 이런 사람들이 많아서 이 년 연장했습니다.
네. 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로 연장이 되었습니다.
음.
뭐 이런 것들은 좀 좋은 것 같아요. 박수 쳐줄 만한 일이죠.
그쵸, 그쵸. 음, 음.
좋은 거는 우리 후배들한테도 계속 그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잘 활용하면요, 목돈을 만들 수도 있고, 이렇게 주택청약 통장을 활용해서 나중에 주택을 마련할 때 도움받을 수 있는 제도들이 많이 개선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일 점 오 퍼센트 더 주는 게 그게 어딥니까?
그러니까요.
예.
중장년층을 위한 건 없습니까? 부사장님?
아, 아쉽습니다.
하나도 없습니까?
<laughs> 아쉽습니다.
아, <laughs> 정말 또 한숨 나옵니다.
예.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장병 내일 준비 적금입니다.
아, 네. 음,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적금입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네.
왜냐하면 요거는 일종의 매칭 펀드로 내가 이십만 원, 사십만 원 이렇게 가입을 할 수 있는데요.
음, 네.
요거에 대해서 내는 돈에 국가에서 원금을 더 더해줍니다.
네.
네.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현재는 내가 내는 돈의 칠십일 퍼센트를 국가에서 추가적으로 매칭을 해서 원금을 키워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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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이 나옵니다.
오.
어우, 너무 괜찮은 상품입니다.
괜찮네요. 이거 국방의 의무를 다하는 우리 젊은 청년들이 좀 약간 이런 혜택 좀 많이 받았으면 좋겠어요. 음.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저희 애도 요거 가입했었는데 그땐 이 혜택이 없었어요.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음, 꽉 채워서 나와도 천만 원이 안 되는데 지금은, 어, 꽉꽉 채우면 천이백만 원 이상이 만들어질 수 있는 최고의 상품입니다.
어. 음. 아, 자산을 형성하는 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네.
음.
요것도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한시적으로 운영되던 것을 아이, 우리 고생하는 장병들을 위해서 연장해야 되겠다 해서 삼 년을 더 연장해줘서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적용되는 걸로 바뀔 예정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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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쵸. 음. 음. 음, 좋네요.
자, 여기까지는 이제 다 누구를 위한 거라고요?
네. 젊은 청년들을 위해서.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까지는 아마 지금 별로 관심이 없으신 표정이에요.
음.
예.
좀 아쉬운 거죠.
<laughs> 그렇죠.
저도 좀 받았으면 좋겠는데.
자, 이제부터는 김 대표님도 관심을 갖고 보실 만한 내용입니다.
<laughs> 음. 네. 알겠습니다.
우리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노후 연금소득에 대한 세액 부담을 완화해 줍니다.
음.
자, 음, 그 세제 적격연금이라고 하죠. 우리 세액공제 받고 나서 요거를 연금으로 받을 때 기준선이 일 년에 천이백만 원을 넘게 되면 이제 종합과세에 포함되거나 아니면 분리과세를 선택하거나, 요 기준이 일 년에 얼마였냐면 천이백만 원이죠.
네, 네. 그쵸. 음. 맞아요. 네. 천이백만 원.
한 달에 백만 원.
너무 작아요.
예, 그래서 어, 내가 열심히 노후 준비를 하면 할수록 세금 부담이 커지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진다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이 천이백만 원을 한 삼천, 사천으로 올려줬으면 좋겠는데, 예.
저 기대했어요, 솔직히. 어.
근데 나라도 아마 뭐 돈도 요새 잘 안 거친다고 하고 해서 아주 소심하게 올렸습니다.
아.
예, 얼마로 올렸냐면 천오백만 원으로 올렸어요.
그니까요. 오백만 원.
딱 삼백만 원 올렸습니다.
아, 너무 아쉬운데, 이거 진짜.
예, 조금 아쉽긴 합니다.
네, 네.
예, 하지만 그래도 차츰차츰 이렇게 올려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해보게 됩니다.
음. 강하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네. <laughs> 그래서 천이백에서 천오백으로 삼백만 원 올라갈 거다라는 거 기대해 보겠고요.
네.
자, 이제 마지막 내용인데요.
네.
요거는 김 대표님이 아주 관심도 많고 전문 분야이십니다.
네.
바로 그러니까 여러 개 만드셨잖아요.
지난번에 컨텐츠 만들었죠? 맞죠?
예, 공모리츠 그리고 부동산 펀드에 대해서는 이 세금 혜택을 주고 있지 않습니까?
음. 맞습니다. 음. 네.
어떤 세금 혜택이죠?
배당소득 구 퍼센트를 분리과세하는 거.
네. 그렇죠. 십오 점 사 퍼센트 내야 되는 것을 구 퍼센트 분리과세하고요.
네. 네.
분리과세가 그럼 아, 뭐 육 점 사 퍼센트 줄어드네, 그게 아니라 종합과세에서 제외가 되다 보니까 특히, 어, 고소득자에게는 굉장히 유리한 제도죠.
네. 제외된다는 거. 그거 정말 큰 것 같아요. 음. 그쵸.
근데 이것도 언제까지였습니까?
사실 올해까지였어요.
예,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였는데 어, 이거 지금 뭐 자금이 부동산 리츠로 가는 것도 굉장히 바람직하고 부동산 펀드로 가는 것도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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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람직하다라고 해서 삼 년을 또 연장을 해주기로 했습니다.
오, 삼 년 연장은 굉장히 좀 파격적으로 연장해 준 것 같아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음, 음.
지금 컨텐츠 보시는 분들께서는 아니 이럴 거면 그냥 영원히 해주면 되지.
음.
왜 계속 기한을 만들었다가 연장하냐 안 하냐 이런 걸 하느냐.
그치. 음. 음.
대부분 이 법들이 소득세법이나 이런 데 있는 게 아니라 조세특례제한법에 있는 내용들이 대부분입니다.
음. 음. 네.
조세특례제한법은 특징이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 일몰 기한이란 거.
음.
언제까지만 해줍니다. 언제까지만 해줍니다. 이걸 다 달고 있어서 그때 돼서 논의를 해보고 연장을 할 거냐 폐지를 할 거냐를 결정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조금, 어, 번거롭지만 요런 그 적용 기한을 늘리는 프로세스가 계속 이어질 수 있다는 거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그런데 되게 허무한 말씀 하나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왜요?
우리가 지금 쫙 말씀드린 거 확정된 내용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네, 네. 아니죠.
예.
그렇죠.
처음에 이게 제목이 뭡니까?
음.
세법 개정 안입니다.
개정 아니에요. 알죠?
예.
음.
그래서 요 세법 개정안은 기획재정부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요?
음.
라고 안을 만든 겁니다.
그쵸.
그래서 요거를 팔월 십일일까지 입법 예고를 합니다.
음.
이 주일 동안 입법 예고를 하고요.
네.
팔월 이십구일 날 국무회의에서 요 내용을 통과를 시킬 예정입니다.
음.
이게 시작입니다, 사실.
그쵸, 그쵸.
요걸 가지고 조세 법률주의.
음.
그러니까 어디에 넘깁니까?
국회.
국회에 넘겨서 국회에서 논의를 해서 보통 매년 거의 그렇습니다. 십이월 말까지 투닥투닥 된다 안 된다 줄여라 늘려라 이제 싸움을 합니다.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쵸.
그래서 보통 십이월 말쯤 가야 확정된 세법이 나올 겁니다.
안을. 그쵸. 음.
근데 뭐 지금 우리가 쭉 살펴본 것은 뭐 크게 이슈가 될 만한 내용들은 없습니다. 뭐 장병들을 위해 주는 거라든지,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청년들을 위해서 혜택을 주는 거니까.
예, 노후 생활을 위해서 뭐 연금 올려준다든지 이런 거기 때문에 아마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은 큰 이견이 없다면 국회에서도 통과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쵸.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감안하셔서 특히 지금 당장 하셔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음.
영화관 <laughs> 보는, 가는 거, 재래시장에서 쓰는 거, 이런 것들은 뭐 그냥 될 거다라고 믿으시고 지금 행동에, 액션에 옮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네요. 연말정산. 음, 맞네요, 맞네요. 음. 저는 한 가지 바라는 게 있으면 하반기에 조금 더 그 연금소득세 분리과세 금액 있잖아요.
네네.
그거 조금만 조금 더 올려주셨으면.
한 이천 원 가야죠, 최소한. 그렇죠?
조금 올려주시면 좋겠어요, 진짜로.
예.
음. 제가 오늘 조재영 부사장님 모시고 세법 개정안 가지고 말씀을 나눠봤는데요. 뭐 추가적인 내용이 나온다거나 아니면 뭐 시행령에서 뭔가 좀 변경이 있으면 다시 또 와서 더 자세하게 컨텐츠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